다들 합류 중.
V 해주세요.
V가 안 보이는데요?
저기 보여.
어딨어?
내 지금 보여줄게.
어딨어? 아, 여기. 커서 얘네들끼리 부딪힌다.
진짜. 6번? 어디 끝으로 갈까요? 여기? 짜란, 짠. 먹읍시다. 와, 미친. 비주얼. 와, 대박. 진짜 크다.
살짝 흔들어줘야 돼.
와.
이게 맛있는 건가 봐.
당장 먹어.
98명인데요.
예. <laughs> 아니요, 95명이에요.
95명이에요?
예, 예. 아, 맞다. 짜잔. 아니, 만두 진짜 맛있다.
그지?
응.
진짜 맛있지 않아?
응.
기본에 충실한 맛.
응. 와. 너무 맛있어. 김을 깔까요? 와. 아니, 우린 남길 일은 없을 것 같아. 내가 느낀 건데. <laughs> 전혀. 김 깠습니다, 선생님. 자, 그 다음 뭐 할까요? 네네, 배추를 올려요.
백김치요.
아, 예, 백김치요. 정정, 백김치를 올려요.
네, 또 올려요.
그 다음, 이 친구인가요?
네.
와, 와, 미쳤다, 진짜. 두께가. 나 지금 최다니엘 맞나? 걔 흉내내는 거. 아, 뭔지 알지? 예. 조금이어야 되나요? 많이는 안 되나요?
이미 많이
<laughs> 티 안 나요? 네, 이제 먹어요. 하나, 둘, 셋, 짠! 아, 대단한데? <laughs> 한 입에 넣었어? <laughs> 와, 미쳤다. 아니, 미쳤는데요? 너무 맛있는데요? 진짜 이거 처음 먹보는 좋아.
안 추워서 그런가 봐. 그러니까 아까 말한 대로. 안 되겠다.
얘네들 옷을 덜 입었네.
롱패 입을 때 한 번 더 와야 되는데.
인정.
인정하시죠? 무조건 영하 내려가면 다시 옵시다.
인정.
1월쯤 다시 올까요? 1월쯤 다시 올까요? 근데 그래도 맛있는데? 초밥으로 갑니다. 짜잔. 짠. 깨끗하게 먹었네 아주 그냥.
완전 그냥
마지막 탄수화물까지 먹어줄게. 최고. 감사합니다. 먹어봐, 먹어봐.
옆에 인포메이션.
먹어봐. 응, 여기. 먹었어?
먹어보세요.
시원해?
맛있다.
맛있다.
맛있어.
맛있다. 크림맛, 크림맛. 맛있다.
5천 챌린지. 나 웃기 직전.
잘 나왔다, 잘 나왔다.
갑자기 생긴 소품 이슈.
그니까. 이 병아리도 너무 귀엽다.
귀여워.
어디, 어디, 어디?
아, 귀여워.
그지? 두 마리 너무 귀엽지? 일본보다 더해, 여기가. 아우. 그래, 뽑았다. 꺄! 뽑았습니다.
번호번호 대신에.
뽑았습니다. <laughs> 무조건이지. 오! 그냥 진짜 여기서. 와. 어머, 컬렉션 한번 보여주세요. 주렁주렁. 와. <laughs> 대박이다, 진짜.
이렇게 걸어야 돼.
그녀의 오늘 키. 우와. 우연치 않게 이쁜 카페 온 기분이다. 우와, 너무 이쁘다. 또이. 우와. 대박.
진짜 비주얼 미쳤구나.
쌍용이 있어요.
짜란. 오, 시나몬 냄새.
구름빵 같아.
Good. 먹어봐. 진짜 맛있어. 이쪽 먹어봐. 설탕, 이거 설탕인가 봐. 너무 맛있어. 크림이랑 같이 마셔봐. 맛있다, 맛있다.
아이스지?
시나몬인 줄 알았는데 설탕이었나 봐.
아니 이거 그거 같은데? 비스코프? 비스코프. 그거 같은데?
와, 근데 진짜 맛있다.
그 부셔서 넣은 가루 그거 같은데? 설탕처럼 똑똑똑.
로투스?
아, 로투스.
그지, 그지? 맞아. <laughs> 비스코프. 그거 과자 이름. 그 과자, 비스코프란 과자가 있어. 그러니까 이렇게 이런 데서 파는 길다란 거, 바삭바삭한 거. Thank you.
헐, 반전. 로투스 비스코프야.
아, <laughs> 개웃겨.
로투스 비스코프.
비스코프. <laughs> 둘 다 맞는 거였네.
어, 뭐지? 이러면. 아, 웃겨.
아, 개웃기네. 진짜 웃기네. 아니, 소희가 말한 게 뭔지 알았어. 혓바닥 대자마자 탄산 느낌이 막 오던데?
그지?
와. 생각보다 아주 많이 들어있어. 소리가 미쳤어요. ASMR.
아, 이거 해줘야죠, 그럼요. <laughs> 이게 포인트야. 이거.
냠냠.
오, 맛있다. 진짜 맛있다. 진짜 good. 해?
근데도 큰데?
좀 너무 깊어.
근데 좋다.
귀여워. 이 뒷모습이 너무 귀여워. 조랭이. 우리 후추 생각나게 만드는 이 뒷모습.
조랭이 아, 귀여워. 옆모습도 보여줘.
옆모습.
입 이렇게.
옆모습. 앞모습. 붕어빵.
앞모습.
<laughs>
옆모습.
앞모습. 우리 후추 앉아있을 때 옆에 세워놓고 사진 찍어야겠다. 너무 귀엽겠다. 소라게. <laughs> 갑자기 소라게. 어떻게 하는 거야? <laughs> 아, 이거 되게 진지해야 되는 거 알지? 슬프고. 나는 오늘도 눈물을 흘린다. <laughs> 개웃기네. 나는 오늘도 눈물을 흘린다. <laughs> 훔쳐보기. 걷고 이것도 걷고. 이게 진짜 대박. 진짜 동전 지갑. 일본에 너무 너무 마음에 들어.
얼굴이 보면 볼수록 귀여워.
응, 뒤에 이름도 써있어. 커비. 야무지게 써줄게. 나와 일본에 가자. 함께 let's go. Let's go. 여기 우리 있다. 여기 있다.
귀여워.
바이바이. 화가 잔뜩 아, 꼭 우리 애들은 카메라 울렁증 있나 봐. <laughs> 찍으려고 하면 와. 귀엽지? <laughs> 왕등치, 왕등치. 화이팅! 안녕. 안녕. 심기 불편.